하이요, 호미입니다. 오늘은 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하다가 유튜브 영상 하나를 보고서 아, 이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릴까요? 바로 여러분들 혹시 실수나 실패 같은 거 많이 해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많은 실패를 겪어보진 않았던 것 같은데 정말 많은 실수, 그 안에서도 또 실수와 실패가 좀 잦긴 또 잦았던 것 같아요. 도전을 그렇게 크게 많이 하지 않는 편이긴 한데도 그래도 어떤 실수랑 실패가 있었냐면 직업 특성상 제가 지금 이제 신입사원이 되고 1년이 다 돼가는 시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수나 실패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처음 배우니까 뭐 모르는 것도 투성이고 뭔가 일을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그게 제대로 되지 않을 때도 되게 많았고, 특히나 이제 제가 마술을 가르쳤던 사람이었다 보니까 어떤 실수가 많았냐면 마술은 작은 실수에도 이 완전 큰 실패가 돼버리기도 하거든요. 잘못하면 뭐 다치기도 하기도 하고, 근데 뭐 저는 다쳐본 적은 없고, 그건 뭐 좀 망신 같은 것만 좀 많이 당해봤습니다. 뭐 그랬어요. 어쨌든 최근에도 이제 마술로 실수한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저한테 이제 마술을 배우는 친구가 딱 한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한테 이제 마술을 가르치는데 하루에 5개씩 가르쳐줍니다. 마술을 5개씩 가르쳐주는데 그 중에 3개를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3개를 실수를 내리했어. 그러니까 그때 제가 어떻게 대처를 했냐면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딱 실수를 하자마자 쌤처럼 이렇게 하면은 망하는 거야. 절대 이렇게 하지 않도록 연습을 더 많이 하도록 해. 근데 제가 이렇게 굉장히 태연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은 그동안에 많은 실수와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전에도 이미 마술 강사를 하면서 실패가 없었겠어요? 실수가 없었겠어요? 엄청 많았죠. 게다가 애들이 눈이 많으니까, 그 친구는 딱 한 친구만 보는데 눈이 많다 보니까 정면, 이게 또 마술 각도가 중요하다 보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옆에 살짝만 틀어주면 오, 저 비밀 보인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니까 이런 실수에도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고 또 이렇게 보완해주고 보완해주면서 가르쳐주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유튜브에서 그 영상을 봤습니다. 뭔가 인생을 슈퍼마리오 게임처럼 생각을 하면 좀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개념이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았어요. 슈퍼마리오 게임을 하다가 뭔가 함정에 빠졌다거나 아니면 뭐 거북이를 밟았다가 이렇게 밀어냈는데 그 껍질이 다시 나한테 와가지고 죽었다거나 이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실수했어, 망했어, 이 게임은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다시 아, 여기서 내가 이렇게 잘못 밟으면 안 되는구나를 깨닫고서 그 함정을 뛰어넘으려고 하고 보너스를 먹으려고 하고 요렇게 하는 것처럼 인생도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내가 실수를 하거나 실패를 겪었을 때 아, 내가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구나. 다음번에 이렇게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지. 그렇게 게임처럼 생각한다고 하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실수랑 실패라는 그런 개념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말씀을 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혹시나 실수가 주저스럽고 실패가 주저스러운 분들 계시다면은 슈퍼마리오 게임처럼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니까 목표를 향해 가는 거지. 목표를 향해 가는데 그냥 뭐 실수 실패 늘 있을 수밖에 없고 거기 뭐 이렇게 뛰어넘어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들어가 볼게요. 그럼 들어가세요.